예, 여러분, 우리 오늘부터 레위기서를 좀 같이 읽으려고 합니다. 레위기는 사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외면받는 성경 중에 하나거든요. 우리가 보통 한 해를 시작하면서 또는 어떤 계기를 가지고 성경을 일독하기로 결심을 하고 창세기부터 이제 성경을 읽기 시작하면 레위기쯤 가서 성경 읽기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레위기를 굉장히 지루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또 레위기의 말씀들을 보면서 그 제사에 대한 규정들, 또 율법에 대한 그런 말씀들을 읽으면서 오늘 우리 신약 성도들에게 이 레위기는 별로 필요 없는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그러나 유대인들은요, 사실 토라 중에서도 레위기를 가장 먼저 아이들에게 가르치거든요. 왜냐하면 이 순결한 어린아이들이 계속해서 정결한 삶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정결하게 살아가는 법이 담겨있는 레위기를 가르쳐야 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정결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 이 레위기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가볍게 읽어가거나 또는 대충 넘어가면서 읽어야 될 책은 아니라는 거죠. 레위기에는 크게 두 가지의 아주 중요한 주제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는 속죄에 관한 말씀이에요. 어떻게 죄인이 속죄를 받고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이죠. 두 번째 주제는 이 거룩에 관한 말씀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말씀이죠. 이 속죄와 거룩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두 가지의 주제, 레위기에 담겨있는 이 두 가지의 주제가 오늘 우리 신약 성도들에게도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특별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율법의 성취를 통하여서 그 속죄가 의미한 것이 무엇인지, 또 거룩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구약의 성도들보다 훨씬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우린 약간 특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레위기서를 유대인들보다 훨씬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레위기서를 예수님께서 이미 성취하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통하여서 읽으면 그 레위기가 의미하는 속죄가 무엇인지, 거룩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더 선명하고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도 이 레위기서를 아주 강조하셨어요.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시지 않았거든요. 구약을 폐하신 것이 아니에요. 율법을 완성하셨거든요. 구약과 신약은요, 구약은 오래된 약속이고 신약은 새로운 약속, 조금 최신의 약속이다라고 봐야 돼요. 구약은 없어진 것이 아니라, 구약은 폐기된 것이 아니라 오래된 약속이고 그 오래된 약속이 신약에서 그대로 계속 지속이 되고 그 오래된 약속을 예수님께서 온전하게 다 이루셨다라는 것이 신약이에요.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셨죠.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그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예수님께서 요약하셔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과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정리해 주셨어요. 이 두 계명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라 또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두 계명 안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이 모든 율법이 담겨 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계명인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신명기 6장의 쉐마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두 번째 계명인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은요, 레위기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그 레위기의 말씀을 가지고 오셔서 이 레위기의 말씀을 순종하면 모든 율법을 순종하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말씀이 바로 온 율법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레위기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님도 레위기를 강조하신 거죠. 사도 바울도 로마서 12장에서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가르치거든요. 여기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이 무엇인지를 이해하려면 레위기를 이해해야 돼요. 레위기에서 가르치는 거룩한 산 제물이 무엇인지를 이해해야 되는 거죠. 신약교회 성도들이 오늘 우리들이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인가, 어떻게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릴 것인지를 이해하려면 레위기를 읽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우리 신약의 성도들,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신 이 속죄의 은혜를 더 선명하고 깊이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레위기를 읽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거룩한 산 제물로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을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깨닫기 위해서는 레위기를 읽어야 돼요. 이처럼 레위기는 오늘 우리들에게 속죄의 은혜가 무엇인지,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꼭 읽어야 하는 말씀인 거죠. 레위기의 핵심 메시지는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이 거룩의 명령이에요. 거룩을 위하여서 속죄의 은혜를 허락하셨고 그 속죄의 은혜를 받았으니 거룩하게 살아가야만 하는 의무를 받은 거죠. 레위기는 그 거룩의 속성을 우리에게 아주 잘 보여줘요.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우리가 우리 안에서 거룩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 거룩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받아야 하는 거죠. 그런데 그 거룩이 하나님이 지정하신 안식일을 통하여서 흘러나와서 모든 날들이 거룩해지고요. 하나님이 임재하신 성소로부터 거룩이 흘러나와서 모든 땅이 거룩해지고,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제사장들로부터 그 거룩이 흘러나와서 온 백성이 거룩해져요. 이것은 거룩이라고 하는 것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방식대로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날, 장소, 사람으로부터 흘러나와서 모든 땅이 거룩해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죠.
그 거룩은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소유로서 이 세상과는 다른 구별됨을 의미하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그 소유이기 때문에 정결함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구별됨과 정결함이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거룩이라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구별됨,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정결함이 레위기가 가르치는 이 거룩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그 하나님에게서 흘러나올 수 있는, 하나님에게서만 흘러나올 수 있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뛰어난 업적을 이루고요, 위대한 사람이 되고요, 돈을 많이 벌고요, 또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위대한 일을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생각하기 쉬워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떠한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요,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는 없어요. 우리가 우리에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하나님께로부터 거룩을 공급받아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거룩을 드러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은 구별됨이 드러나고 우리에게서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받은 정결함이 드러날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레위기를 읽어야 돼요. 레위기를 통해서 그 구별됨이 무엇인지 정결함이 무엇인지를 배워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약 6주간 하루에 한 장씩 레위기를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배우기를 원해요. 이 거룩이라는 주제를 가지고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하신 레위기를 통해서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레위기를 완성하신 것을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 위에서, 그리고 오늘 우리 시대 안에서 이 레위기를 어떻게 순종해야 할지를 같이 고민하면서 레위기를 읽어 나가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함께 레위기를 읽어 나갈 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더 깊이 깨닫게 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떻게 구별됨과 정결함을 드러낼 수 있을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지를 깊이 고민할 수 있기를 원해요. 하나님께서 이 레위기의 말씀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레위기를 한 장씩, 하루에 한 장씩 읽어갔으면 좋겠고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레위기서를 읽고 또 이 레위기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결코 거룩할 수 없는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속죄의 은총이 필요하며 우리에게 하나님과의 화목의 은혜가 필요함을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속죄의 은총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레위기서를 통하여서 그 속죄의 은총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깊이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받은 그 속죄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정결한 삶으로, 구별되고 정결한 삶으로 살아가게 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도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사용하셔서 이 말씀을 읽고 듣는 자들을 거룩하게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변화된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